CY, CFS, FCL, LCL 그리고 forwarder 선사. 수출 물류에서 핵심이 되는 용어입니다. FCL은 한 컨테이너 꽉 채운 것, CY는 컨테이너 야적장, LCL은 한 컨테이너 못 채운 수량을 의미하며 CFS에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선사는 컨테이너만 진행하고 forwarder는 컨테이너와 LCL 둘 다 진행합니다. Master BL은 선사가 forwarder에게 발행하는 BL이고 house BL은 forwarder가 개별 화주에게 발행하는 BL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분 무역입니다. 수출 물류에 있어서 꼭 알아야 되는 용어가 있습니다. CY, CFS, FCL, LCL. FCL은 Full Container Load의 약자로서 20피트든 40피트든 혼적 없이 한 컨테이너를 꽉 채운 것을 의미합니다. 도착 때까지 열어보지 못하게 실까지 채운 FCL 컨테이너는 수출 CY에서 수입 CY로 이동하게 되고 CFS를 거치지는 않습니다. 그러므로 FCL은 CY에서 대기를 하게 되죠. LCL은 Less Than Container Load의 약자로서 FCL과는 정반대 개념입니다. 한 컨테이너를 다 못 채운 수량이기 때문에 다른 화주의 제품들과 섞어서 한 컨테이너를 만들게 되고 상차와 하차 작업은 CFS에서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LCL은 수출지 CFS에서 도착지 CFS로 이동하게 되고 제품의 분실과 제품의 혼선을 막기 위해 shipping mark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선사는 full container만 진행하지만 forwarder는 full container와 LCL 둘 다 진행하게 되고 수출자는 full container일 때는 선사와 forwarder 양쪽 견적을 받을 수 있지만 LCL 경우에는 forwarder에게만 견적을 받아야 합니다. 참고로 선사 또는 forwarder 선택할 때는 꼭 가격만 생각해서는 안되고 나의 아이템과 도착지 국가에 대한 경험이 많은 업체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선사는 컨테이너를 판매하고 forwarder는 그 컨테이너를 받아서 LCL 소량 화주에게 판매한다고 생각하면 되고 선사가 forwarder에게 발행하는 BL은 master BL, forwarder가 개별 화주에게 발행하는 것은 house BL이라고 하며 우린 통틀어 BL이라고 부릅니다.